2021년 2월 11일 세빛 새벽 기도회를 드리겠습니다. 함께 찬양, 이전에 주님을 내가 몰라 찬양하겠습니다. 이전에 주님을 내가 몰라 영광의 주님을 비방했다. 지극한 그은혜 내게 넘쳐 날 불러주시니 고마워라. 나 받은 달란트 얼마런가 나 힘써 그것을 남기어서 갑절로 주님께 바치오며 충성된 종이라 상 주시리. 천하고 무능한 나에게도 귀중한 직분을 맡기셨다. 그 은혜 고맙고 고마워라. 이 생명 바쳐서 충성하리. 나 하는 일들이 하도 적어 큰 열매 눈앞에 안 보여도 주님께 죽도록 충성하리.
생명의 면류관 얻으리라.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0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는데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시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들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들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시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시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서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세. 아멘. 할렐루야. 달라스는 날씨가 꽤 많이 추워졌습니다. 이제 주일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까지도 굉장한 추위와 한파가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덥기만 한 달라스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변화무쌍하게 추운 날씨도 주시고 우리의 정신이 바짝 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추울수록 움츠리지 마시고 더욱더 기운 내시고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붙잡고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사울이 다메섹 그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눈이 멀어서 그가 이제 유다의 집에 거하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바로 아나니아, 이 사울에게 만나라고 한 그 아나니아에게 나타나십니다. 환상 중에 불러 이르되 아나니아야 하시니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아나니아는 정말 믿음이 신실한 그리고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주님의 제자였습니다. 성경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일을 따라 나섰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주님을 의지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떠난 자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 이사야 선지자도 하나님 보낼 자를 하나님께서 찾으며 누구를 보낼까 할 때 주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오늘 아나니아처럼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주님 앞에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 사무엘 선지자 아시죠? 그 사무엘 선지자가 어려서 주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계속 엘리 제사장에게 갔는데 엘리 제사장이 그래, 또 그 소리가 들리거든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시옵소서. 오늘 아나니아도 하나님의 음성을, 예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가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천하고 무능한 나에게도 큰 일을 맡기신 주님, 내 하는 일들이 하도 적어 주님께 나타날 것 같지 않지만 큰 영광 보시기 원하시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세빛성도 여러분, 아나니아처럼 신실하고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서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언제나 부르십니다. 부르실 때 우리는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의 몸, 나의 마음 주께 드리오니 주님 받으시옵소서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원합니다. 아무리 바쁜 일상, 아무리 힘든 삶을 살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음성을 귀 기울이시고 들으시고 그 음성 가운데 응답하시는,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귀한 사명, 귀한 일들을, 세상 일보다 더 귀한 일들을 잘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이제 아나니아가 바울을 만나러 가게 되는데, 바울도 아나니아가 자기를 찾아와서 기도해주고 그가 낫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런 가운데 아나니아가 하나님께 묻습니다. 주여 이르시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이 사람이 대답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들었사온즉, 그쵸? 사마리아에 있으니까 들을 수밖에 없죠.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잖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 받았나이다 합니다. 그 사람이 그렇게 하고 와서 우리를 붙잡아가거나 박해하거나 고난을 당하게 하면 어떻게 되는 일일까요? 그러나 주님께서 15절에 말합니다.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바로 베드로를 유대인의 사도라고 하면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라고 말합니다. 바로 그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바울이 마지막에는 아그리파 왕 앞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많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그릇이 분명합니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리리라. 바울은요, 자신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고 아버지 하나님을 만났지만 그가 고난 받을 일도 알고 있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받을 고난을 아멘 주 예수여 라고 하면서 그 길을 걸어간 그 믿음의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마리아가 가브리엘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낳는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런데 주의 종이오니 제가 따르겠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귀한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모든 주님의 음성과 명령에, 주님의 부탁에 아멘, 제가 따르겠나이다라는 귀한 순종의 믿음으로 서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나니아가 사울을 만나러 들어갑니다. 그의 첫 인사는 형제 사울아. 사울이 얼마나 악한 자였습니까? 그가 스데반 집사를 죽이는데 앞장섰었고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남녀를 구분하지 않고 붙잡고 고난당하게 한 그렇게 악하고 정말 철천지 원수 같은 자인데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아나니아는 사울을 형제라고 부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세빛가족 여러분, 우리 세상의 빛 교회의 성도 여러분만 우리의 형제 자매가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자들이 우리의 형제 자매입니다. 더욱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아프게 하고 악하게 하는 그 모든 사람들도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할 형제 자매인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설날입니다. 아시아의 명절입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릅니다. 또 우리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모릅니다. 오랜만에 한국에 전화하셔서 그 형제 자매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예수님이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아멘. 아멘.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을 만날 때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역사하심을 느껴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만나서 세상 일 이야기하다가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만 하다가 코로나 이야기만 하다가 근심만 하다가 걱정만 하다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함께 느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새벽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성령님이 인도하심을 따라서 오늘 이 바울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하실 일들을 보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빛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구정 설날 1월 1일입니다. 다시 한번 믿음으로 결단하고 주님, 제가 성령으로 일어서겠습니다. 주님, 제가 말씀으로 일어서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바울처럼 사울이 바울이 돼서 새롭게 일어나는 그러한 귀한 일들이 우리의 삶에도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바울이 눈이 보이기 시작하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그리고 바울은 다메섹에서 그 제자들과 머물며 예수님에 대해서 더욱더 깊이 알아가게 됩니다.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새빛 성도 여러분, 우리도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종, 아버지 하나님의 영과 늘 동행하는 주님의 자녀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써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귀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아나니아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왜 이런 소리 들리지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항상 제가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자입니다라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주님의 말씀에 응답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 새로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또 변화되는 귀한 일들이 오늘 설날 우리의 가족들과 형제들과 죽어가는 모든 자들에게 역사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김영재 목사님 일생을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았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살았던 주님의 귀한 여종입니다. 하나님, 그 여종을 통하여 주님께서 영광 받으신 일들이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울처럼 오직 선교를 위하여 움직였던 우리 김영재 목사님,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병중에 투병하지만 아버지 하나님의 긍휼과 놀라우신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랑하는 그 모든 가족들에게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지역 집사님의 손목을 강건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회복되어서 주님을 찬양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사랑하는 그 부모님들의 건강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권하님 사모의 혈압을 떨어뜨려 주시옵시고 강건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엄명희 목사님, 사랑하는 금양전도사님과 매튜 전도사님, 아버지 하나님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새로 태어난 귀한 아기에게 성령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세빛의 성도님들을 주님 오늘도 성령 충만하도록 붙잡아 주시옵시고 오늘 하루를 여는 그들을 아버지 하나님 성령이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 붙잡아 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세요. 하나님, 주님께 드리는 최고의 하루가 되도록 성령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나 연약한 우리들을 붙잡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김영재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그 믿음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오늘 하루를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그르르르르 바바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김벌리 자매를, 우리 김상조 형제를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성령 충만하도록 이끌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분들이 주님 앞에 거룩한 일들을 이루어나가는 거룩한 주님의 종이 되도록 더욱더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 재윤 형제 아버지 하나님 그의 앞날과 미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헌신하는 그의 삶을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미치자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그에게 맡기신 귀한 직분 따라서 거룩한 일 이뤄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김영림 성도님 하나님 앞에 더욱더 성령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맛보기 원합니다. 우리 김영림 자매님 은혜를 부어주세요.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현명희 목사님 기도하는 모든 것, 하나님을 붙잡고 나가는 모든 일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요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주님의 비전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녀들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윤명훈 집사님과 레이첼 집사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렵고 힘든 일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영혼이 강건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충만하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 윤 집사님과 레이첼 집사님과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맡기신 귀한 일들, 귀한 역사가 일어날 줄 믿사오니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모든 길과 행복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오 거룩하신 주님, 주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